열심히 수금 중인 최유만. 씨발 이게 다야? 아니 자꾸 물량이 이렇게 쪼그라 들어. 실적이 안 좋은 준태는. 서 팀장님, 우리 오늘 그 장부 한번 살펴볼까요? 4번 연시은 건들지 말 것, 건들지 말 것. 보시당한 최유만. 차렷. <laughs> 대체로 <자려와. 웃음> 계속 그 생각하고 었나 보네. 내가 집거 갖다 고 시발 새끼. 어? 어? 자, 자, 자. 서 팀장님, 오늘 안으로. 안구... 연신 그새끼보 갖고 오는 걸로 알고 있을게요. 다음 날도 당하고 있는 서 팀장. 너 우리 수납 들어간다며 잘해? 어, 좋네. 진짜 이새끼 존나 대물이잖아. 그래? 와 아, 죽어 우리 준태가 대물이야? 연시윤이 한심하게 쳐다보는데. 비켜. 길막지 말고. 나차다오겠다아가 가, 가. 야 비켜줘 비켜줘. 가, 가, 가. 살짝 졸은 최유만. 한편 양아치들에게 당하지 않는 비법을 알고 싶어하는 서 팀장. 나도 알려주는데. 면 기워 하지 않 는게 너무 행복 해야 되 되는...